제가 생각하는 광각 렌즈 어댑터의 치명적인 단점이 무엇이냐? 매빅3 프로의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왜곡이 잡힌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조사가 해줘야 될 일이거든요. 최근 출시되고 있는 DJI의 센서 드론은 광각이 24mm입니다. 광각에 해당되죠. 하지만 24mm가 부족할 때가 좀 있어요. 사실 그냥 넓은 공간에서 찍을 때는 뭐 뒤로 가면 넓게 촬영이 되니까 24mm로 뭐 웬만한 건 다 찍어낼 수가 있지만 사실 좀 분명히 아쉬울 때가 있거든요. DJI에서 0.65배 광각 컨버터가 있습니다. 이 초광각 렌즈 컨버터가 있으면 유용한 점이 있는데요. 이 어댑터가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 초광각 렌즈 어댑터의 뭐 특징들을 좀 살펴보고 더 잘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아쉬운 점이나 뭐 이런 부분들 제 의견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3의 초광각 렌즈 어댑터입니다. 미니3 프로와 뭐 거의 동일한 렌즈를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식으로 뺐다 꼈다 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매빅3 프로의 초광각 렌즈 어댑터입니다. 확실히 센서가 크다 보니까 렌즈 알도 꽤 크네요. 뭐 화각 정도 비교해보고 왜곡이나 이런 등등 한번 파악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사실 이렇게 뭐 광역으로 보여줄 때는 뭐 렌즈 왜곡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화각이 넓어졌다 정도만 뭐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게 렌즈 어댑터가 있을 때 에어3의 화각입니다. 렌즈 어댑터만 빼고 바로 저 자리에서 비행해 볼게요. 아까와 비교했을 때 화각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자, 매빅3 프로입니다. 에어3보다 살짝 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광각 렌즈 한번 장착해 볼게요. 자, 약간 fisheye처럼 좀 볼록한 느낌이 생기긴 했는데요. 확실히 24mm 때보다는 확실히 넓은 화각인 게 보이죠. 뭐 이런 건축물 같은 거 찍을 때 확실히 이렇게 넓은 느낌이 있죠. 좀 더 웅장해 보이는 느낌. 이 건물 끄트머리를 보면 휘어져 있잖아요. 이게 평평하게 쭉 펴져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러면 이 렌즈 왜곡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런 부분들 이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단 플러그인 종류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메인 편집 툴은 Final Cut Pro이기 때문에 그걸 위주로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프리미어용 플러그인도 있더라고요. 왜곡 보정하는 툴을 기본 탑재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검색 키워드 정도만 드릴 테니까 프리미어 사용자분들은 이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라고, 자, 일단 Final Cut Pro입니다. 이 왜곡 보정용으로 Alex4D라는 고프로용 무료 플러그인 관련 영상들이 좀 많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요거는 단점이 있어요. 왜곡 보정하는 과정을 보여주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 10달러짜리 SC Video Fixer라는 게 있더라고요. 10달러여서 이게 정말 괜찮을까라는 그런 고민도 하긴 했습니다. 좋은 어떤 왜곡 tool이 없을까 하고 한번 구매를 해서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뭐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 부분 한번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에어3의 영상을 가지고 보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lex4D라는 고프로를 위한 무료 plugin입니다. 요거를 한번 올려볼게요. 그런데 일단은 좀 잘 안 맞죠? custom으로 해서 시작을 해보면 이 앵글을 조금씩 늘리다 보면 평평해지는 구간들이 보이는 것 같죠? 그런데 여기서 그리드를 펴고 하시는 게 좀 더 정확합니다. 보면 왼쪽 건물 끝을 보면 아직도 살짝 구부러져 있어요. 좀 손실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양 끝에 손실이 좀 되죠. 그래서 이걸 plugin을 꺼보면 원래가 이만큼의 화각, 보정을 하면 이 정도의 화각이 됩니다. 근데 뭔가 완벽하게 왜곡이 좀 잡히는 듯한 느낌은 아니고 이런 게 좀 아쉬워서 개인적으로 좀 무료보다는 그래도 유료가 훨씬 낫다라는 그런 생각인데, 그러면 유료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SC Video Fixers라고 해서 fisheye Reduce가 있고요. Lens Distortion Fix 2가 있는데 fisheye Reduce를 하면 돼요. 요거 오른쪽에 있는 것도 다른 쓰임이 있습니다만 요거는 관련 홈페이지 가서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일단 Alex4D를 custom angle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fisheye Reduce를 이렇게 올릴게요. 이렇게 하면 뭔가 이렇게 원이 생기는데 스케일을 조금씩 주면 이런 식으로 볼록하게 됐다가 줄어들었다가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좀 감이 안 오잖아요. 이럴 때 Alex4D의 그리드만 활용하면 됩니다. 그리드만 딱 활용하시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fisheye Reduce를 위에 올리고 스케일을 조금씩 만지면서 건물 외벽에 일직선들이 보이잖아요. 그걸 기준 삼아서 그리드와 얼만큼 잘 맞아 들어가는가를 잘 보시면서 적절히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운데는 얼추 맞는 것 같은데 테두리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amount를 한번 쭉 늘려볼게요. 자, amount와 스케일을 계속 조절하면서 주변의 테두리까지 한번 쭉 같이 살피면서 두 개의 값을 적절히 조절하면 주변부도 어느 정도 맞는 게 보입니다. 대충 이 정도 값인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전체 영상을 한번 늘려보면, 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모서리 구석구석까지 꽤 왜곡이 잡힌 게 보이죠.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왜곡이 잡힌 모습이 보입니다. 자, 아마 이렇게 해서 한번 값을 알게 되면 이 값을 이 매빅 3 프로에는 매번 적용시킬 수가 있겠죠. 한번 찾고 나면 이런 식으로 한번 값을 정하면 왜곡이 잡힌 영상을 볼 수 있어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제가 생각하는 광각 렌즈 어댑터의 치명적인 단점이 무엇이냐, 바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편집을 한번 직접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쨌거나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확실히 낫죠. 이것만 사용해도 이 매빅3 프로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4개가 되는 거고요. 에어3는 카메라가 3개가 되는 거니까 확실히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 하지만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렌즈를 한 번씩 사용하게 될 때 뭐 예를 들어 제가 제작하는 영상이면 1도 고민이 없는데 제작사 쪽에 한번 물어봅니다. 요거 쓰면 왜곡이 좀 생겨요. 약간 fisheye 느낌 되는데 그래도 한번 넓은 게 좋으세요? 그러면 네, 뭐 편집단에서 하면 되죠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아 그래요? 아, 그럼 하지 말죠, 이런 식으로 나뉘거든요. 그리고 아예 왜곡을 신경 안 쓰는 경우도 있고, 뭐 기록만 잘 되면 된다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이 왜곡을 잡는 건 이 DJI가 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카메라 써보신 분들이나 스마트폰 써보신 분들은 다 알 텐데, 일단 카메라는 렌즈 프로파일에 맞춰서 왜곡을 보정하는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폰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미 초광각에서는 다 왜곡 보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조사가 해줘야 될 일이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제 이 초광각 어댑터를 장착하면 지가 장착을 했는지 알더라고요. 렌즈가 장착돼 있다 이런 메시지가 뜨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 그 짐벌의 무게 차이를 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자동으로 안 될지라도 내가 촬영할 때 왜곡 보정을 넣을 것이냐 말 것이냐의 정도는 옵션을 넣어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반에서 한번 잡는 거 생각보다 꽤나 귀찮은 일입니다. 이후에는 언제든 간에 이걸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반드시 지원을 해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광각 렌즈의 특성도 한번 파악을 했고요. 화각이 확실히 넓어지는 건 좋지만 왜곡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해결할지, 어떻게 툴에서 편집단에서 해결할지 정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왜곡 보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었지만 DJI 센서 드론 자체에 이 왜곡 보정이라는 옵션이 들어갔으면 하는 마음이 가장 크고요. 충분히 소프트웨어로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제 영상 마무리를 지어볼 건데요. 시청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이 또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